안녕하세요. 예신 일반인 다이어트 모델 배세영입니다. 30살 직장인이고요. 시작 전 몸무게 83kg, 현재는 69kg까지 총 14kg 감량하였습니다. 나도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진 게 가장 큰 만족인 것 같습니다. 우선 얼굴살이 많이 빠져서 다들 살 빠진 걸 다 알아보더라고요. 특히 회사 사람들이 정말 너 살 어떻게 그렇게 많이 뺐냐고 비법 좀 알려달라고 말할 때마다 정말 기분이 좋고 뿌듯했습니다. 일단 상체의 사이즈가 많이 줄었고요. 얼굴에 붓기도 많이 빠지고 무엇보다 몸이 따뜻해지다 보니까 수족냉증도 사라지고 식은땀이 흐르는 증상도 없어져서 몸이 많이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. 제가 주 3회 정도 관리를 받으면서 가장 좋았던 관리는 비뚜 관리랑 그리고 E-Tub 스파 관리였던 것 같습니다. 두 가지 관리를 받으면서 정말 몸도 많이 따뜻해지는 거를 몸소 느꼈고요. 가벼워졌다는 걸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. 제가 살이 쪘을 때는 친구들을 많이 못 만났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예쁜 옷을 입고 친구들도 만나고 소개팅도 나가고 싶습니다. 요요가 오지 않게 예신에서 알려준 몸 따뜻하게 하기, 그리고 따뜻한 물 마시기, 이런 것들을 습관으로 이어나갈 생각입니다. 저는 완전 강력 추천합니다. 제가 사실 정말 의지박약이어서 혼자서는 다이어트를 진짜 못했거든요. 근데 예신에서 식단부터 시작해서 일상생활 전반적인 관리까지 도와줘서 정말 쉽게 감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가서 누워서 그냥 가만히 <laughs> 관리를 받은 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감량하게끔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올바른 다이어트의 길로 인도해 주신 우리 예신 강서점 직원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칭찬도 해주시고 가끔은 따끔하게 혼내주신 우리 점장님과 원장님 정말 사랑합니다.